어? 팔 센티미터 붉은 동굴 구강 건강법. 바로 입속입니다.
말도 안 돼.
도저히 연결이 안 되죠, 여러분.
예, 안 돼요.
네네네네.
예.
이거하고 췌장암하고 뭐, 무슨 이, 무슨
조산하고 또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?
치매, 치매에도 문제가 있었고요.
관련이에요?
네. 사실은 잇몸 중요하다, 치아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 이것이 우리 몸 전체 건강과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많이 생각들 못 하셨을 것 같아요. 요즘 그렇습니다. 뭐 임플란트라는 좋은 것도 있고요. 또 틀니도 많이 발달을 했고 그래서 이가 조금 상해도 걱정이 좀 덜해졌죠, 예전보다.
음. 그렇죠.
그러다 보니까 자기만으로 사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어. 저 질문 드려볼게요.
음.
우리 몸신 가족 여러분, 또 전문가 여러분, 또 방청객 여러분. 혹시 나는 어, 손댄이 하나도 없이 전부 내 이다 지금 하는 분 혹시 계세요? 야, 그런 분 계신가? 손 들어주세요.
있어요?
자기 치아가 이렇게 귀한 시대가 됐습니다.
그러게 말이에요.
예.
그러니까.
우리가 이를 오복 중에 하나라고 얘기합니다. 맞아. 사실 이가 없으면요, 먹기가 엄청나게 불편해요. 음. 여러분들이 노후 대비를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이에 대한 투자예요.
음.
치과 의사들이 모여가지고 치아 하나 값이 얼마냐 매겼어요. 값을 매겼습니다. 치아 한 개당 삼천만 원, 삼천만 원.
아,
여러분 입안에 스물여덟 개가 있어요. 값이 얼마겠습니까?
와.
한번 계산해 보세요.
뭐 얼마요?
팔억 칠천.
팔억 사천만 원.
얼마요? 삼억 사천만 원? 와.
입안이 아파트 한 채 훨씬 넘는 가격입니다.
그렇죠. 강남 아파트.
자, 이거요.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보건복지부에서 조, 조사를 해봤더니 노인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치주질환, 잇몸질환, 이에 관한 문제가 있다. 이렇게 나와 있어요.
어머.
이거 정말 정말 대단하고요. 특히 칠십 대 이상이 그렇고 성인은 열 명 중 일곱 명이 문제가 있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 투자합시다. 입안에다가.
어떻게. 음.